네, 이천이십이 년 고이 유월 모의고사 삼십 번 분석 강의입니다. 어, 이 지문은 긍정적인 경험 사이사이에 어, 덜 긍정적이거나 또는 이제 부정적인 경험을 일부러 섞어 넣음으로써 어, 기존 긍정적 경험들에 대한 적응을 지연시키면 어, 그 긍정적인 경험에 대한 즐거움이 더 증가될 것이다. 어, 이런 글의 내용이었습니다. 어, 일단 문장 구조 구조 하나씩 보면서 분석을 해 나가죠. 어, because people tend to adapt, uh, interrupting positive things with negative ones can actually increase enjoyment. 자, 요게 이제 이 글의 주제였는데요. 자, 앞에 부사절부터 시작해 보죠. 자, 사람들이 뭐 하는 경향이 있다? 적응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것들을 뭐로? 부정적인 경험들로 어, 이렇게 방해하는 것은 사실상 즐거움을 증가시킬 것이다 라는 문, 어, 문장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양, 어, 원인 부사절을 이끄는 because는 as나 since, for 같은 접속사로 대체 가능하고요. now that도 똑같이 뭐뭐 때문임을 기억합시다. 어, 그리고 tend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한다, 동명사를 취할 수 없다라는 거 확인해야 되고, 이 adapt는 일형식 동사이니까 어, 목적어를 못 취합니다. 어, 수동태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의할 점은 adopt는 우리가 비슷하게 생겼지만 입양하다 또는 채택하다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 혹시 바뀌어 나오면은 의미가 완전히 바뀐다는 거 잘 정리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사절이 끝나고 주절은 지금 동명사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 일단 to부정사로 대체 가능한 자리이고요. 어, 그 다음에 방해하다. 우리가 보통 interfere with 라고 바꿔 써도 되고요. 어, 그 다음에 hamper, dis- disturb 같은 단어들로 대체해도 상관이 없어요. distract 같은 단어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interrupt A with B 하면은 A를 B로 방해하다. 인데 이 ones가 여기선 또 이제 things를 대신하는 거라서 대명사로 나옵니다. 긍정적인 것들을 부정적인 것들로 방해하는 것은 어, 실질적으로 즐거움을 증가시킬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뒤에 뭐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쭉 읽어 나갈게요. Take commercials 하면서 광고를 한번 예를 들어보자. 어, 우리가 어, let's let's take A as an example 이렇게 보통 많이 써요. 그래서 A를 예시로 한번 들어보자 라는 표현에서 let's를 지우고 이렇게 as an example 지우고 이렇게 take A라고 해도 어, 이제 A를 예로 들어보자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어, 긍정적인 것들을 부정적인 것들로 뭔가 간섭하고 방해시켰을 때 즐거움을 증가시키는 예시로 한번 광고를 예로 들어보자.
Most people hate them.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광고들을 싫어한대요. 그래서 그 광고들을 없애는 것이 뭐일 것이다? 어, 쇼나 다른 오락을 더 즐겁게 만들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죠. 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 티비 하는 러닝맨이나 뭐 아니면 여러분들이 즐겨 보는 그, 그 티비 프로그램 중간중간에 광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뭔가 이렇게 흐름을 깬다라고 느낀 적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듯 어, 이제 쇼 사이에 들어가는 광고들을 싫어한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광고들을 없애버리는 것이, 즉 온전하게 쇼를 한 번에 쭉 볼 수 있다라는 것이 그 쇼나 다른 오락 요인들을 더 즐겁게 만들 거다라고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어, 이렇게 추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But 하지만 하면서 글의 흐름이 바뀌는데요. 자, 그 전에 문법사항을 안 짚었네. 자, 문법사항에서는 어, 지금 so라는 접속사 뒤에 동명사죠. 이거 여러분들 to부정사로 대체 가능하다라고 했었고요. remove는 어, eliminate나 아니면은 어, get rid of 같은 단어로 바꿔 쓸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바꿔 쓰인다면 to부정사 동명사 형태로 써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make 오형식 동사로 나와서 이 쇼를 갖다가 더 즐겁게 만듭니다 라고 할 때 요 형용사가 목적격 보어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부사가 아니라는 점을 주목해 봐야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should는 여기서 뭐뭐 해야 한다라는 어, 그런 어, 의미보다는 여기서 뭐뭐일 것이다 라는 추측의 의미를 갖는 조동사로 쓰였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반전이 있죠. 하지만 the opposite is true. 정확하게 반대의 것이 사실이다. 어, 즉 광고를 없애면은 온전하게 쭉 이어서 흐름 끊기지 않고 볼 수 있어서 더 즐거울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정확하게 반대. 오히려 광고를 없애면 그 쇼가 어, 재미있어지지 않을 거다라는 얘기가 어, 반대의 것이 사실이다라고 표현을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the 플러스 형용사라고 하면은 두 가지 중에 하나죠. 형용사한 사람들이 될 수 있고요. 아니면 지금처럼 형용사한 것 하면서 단수 취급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는 앞의 내용과 반대의 것이라는 단수 취급을 받는 추상적 명사의 개념으로 나왔기 때문에 단수 동사 is가 어, 뒤에 나와 있다는 점도 확인을 해봐야 되겠고요. 어, 요거는 이제 문장 삽입 문제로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 꼭 기억해 봅시다. Shows are actually more enjoyable when they are broken up by annoying commercials. 자, 그래서 런닝맨 같은 어, 그런 쇼들은 사실상 더 즐거울 수 있답니다. 뭐 할 때 더 즐겁냐면 그 쇼들이 어, 이렇게 나뉘어질 때, 이거 be 피피 수동태일 수밖에 없죠. 어, 그래서 광고를 틈틈이 넣어서 그 쇼가 잘게 잘게 나뉘어질 때 오히려 더 즐거울 수 있대.
By 뭐에 의해서 나뉘어지는 거야? 짜증을 주는 ing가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어, 그런 광고들에 의해서 이렇게 쪼개질 때 오히려 그 쇼가 아, 더 즐거울 수 있답니다. 자, because these less enjoyable moments break up adaptation to the positive experience of the show. 자, 그럼 앞에 이렇게 어, 광고를 중간중간 넣음으로써 이걸 쪼개놨을 때 오히려 더 쇼가 재밌어지는 이유가 뭐냐? 이러한 덜 즐거운 순간들, 이게 뭐겠어? 바로 광고의 순간들이 되겠죠. 여기서 less가 들어가야 광고의 의미를 가질 수 있으니까 less enjoyable 확인 잘 하세요. 이게 뭘로 바뀌진 않는지. 자, 그래서 이렇게 덜 증, 주, 어, 즐거운 순간들이 뭐를 나누죠? 어, 바로 적응을 이렇게 깨버리죠. 뭐에 대한 적응이야? 어, 바로 그 쇼의 긍정적인 경험에 대한 적응을 깨버릴, 깨버리기 때문에 어, 그래서 오히려 쇼가 더 즐거워질 수 있다라고 나왔어요. 음, 그쵸. 쭉 우리가 쇼의 흐름을 끊지 않고 좀 봐야 되는데 이 광고가 들어가면서 뭔가 좀 간질, 감질맛 나게 어, 이렇게 좀 계속 끊기는, 흐름이 끊기는 그런 상황이 이 쇼에 온전히 몰입하고 적응하는 것을 다 깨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오히려 그 다음이 뭘까를 궁금해하고 뭔가 호기심을 자극하고 그러면서 그 쇼를 더 즐겁게 만드는 요인이 되더라라는 글의 흐름입니다. 자, think about eating chocolate chips. 자, 두 번째 예시를 쓰려고 합니다. 명령문으로 지금 또 나와 있고요. 어, 우리 초콜릿 칩을 먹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재. 자, 그래서 여기서 지문상 이 초콜릿 칩은 긍정적인, 뭔가 달달한 걸 먹고 싶을 때 이걸 해소시켜주는 긍정적인 경험의 예시로 쓰인 거예요. 자, the first chip is delicious. 자, 그 맛있는 초콜릿 칩의 첫 번째 조각 어떨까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좋은 경험이죠? 자, 굉장히 sweet하면서 부연 설명입니다. Melt in your mouth goodness. 어느 정도로 좋냐면 어, 입에서 살살 녹을 정도의 그런 좋은 맛이 난답니다. 그죠? 다들 배고플 때 뭐 첫 번째 그런 단 거 딱 먹었을 때 그런 느낌이 제일 좋잖아. 그지? 어, 그 얘기가 나온 거고. The second chip. 자, 두 번째 이 초콜릿 칩도 어떨까요? It's also pretty good. 어, 꽤 좋겠죠? 어, 여기서 좋은이라는 형용사 앞에 pretty는 부사로서 꽤이므로 이 pretty 대체하는 그런 부사가 quite나 fairly, highly 같은 단어로 나올 수 있습니다. 어, 물론 뭐 so나 very도 당연하고요. 자, 이때 부사로서 꽤라는 의미입니다. 음. 자, but 하지만 첫 번째, 두 번째 초콜릿 칩은 나쁘지 않아. 좋아. 아주 맛있어. 어, 근데 뭐 때쯤에 네 번째나 다섯 번째나 열 번째 그런 어, 어, 이 초콜릿 칩 in a row 연속적으로 consecutively라는 이 부사에 바꾼 형태죠. 그래서 연속적으로 다섯 번째 또는 열 번째쯤 이렇게 도달했을 때 the goodness, 그 초콜릿 칩의 맛있는 맛은 is no longer as pleasurable, 더 이상 그 정도까지 어, 뭔가 맛있는 맛이 되진 않는데 pleasure이라고 하면 기쁨, 즐거움이잖아. 근데 즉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이란 형용사로 바뀌었고요. 얘는 지금 as 원급 as하고 비교 대상은 당연히 첫 번째나 두 번째 그 초콜릿 칩을 말하겠지. 어, 그래서 the first chip, 초콜릿 칩이 지금 맥락상 어, 이렇게 생략이 돼서 as 원급 as 비교 대상 이게 원래 쓰인 건데 우리가 보통 뒤에 as 다음에 비교 대상은 맥락상 유추가 가능할 때 이렇게 안 쓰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다시 어, 네 번째, 다섯 번째, 열 번째 그런 초콜릿쯤 되면은 연속으로 그것도 먹다 보면은 그 좋은 맛이 첫 번째 초콜릿 맛만큼 더 이상 좋진 않을 것이다 라는 얘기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뭐죠? We adapt. 자, 우리 인간은요, 아무리 좋은 게 있더라도 그걸 계속 연달아 하다 보면 적응이 돼버립니다. 그죠? 그래서 adapt 여기 또 일형식 동사로 나와서 이렇게 주어 동사 다음에 문장이 맺어지는 점, 수동태가 안 된다는 점을 잘 체크해 놓읍시다. 자, interspersing positive experiences with less positive ones. 자, 그래놓고서 어, however 이라는 접속부사가 먼저 이렇게 문두에 나와서 해석하면은 좀 더 원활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동명사 주어를 한번 한번 볼게요. 자, interspersing 하면은 이제 흩뿌려 놓다, 어, 이제 뭔가 떨어뜨려 놓다야. 그래서 긍정적인 경험들을 뭐로? 덜 긍정적인 경험들로, 부정적인 경험들로, 덜 긍정적인 경험들로 이 긍정적인 것들을 어, 뭔가 떨어뜨려 놓는 것은 하지만 어, 뭐를 지연시킬 수 있다? 적응을 지연시킬 수 있다. 그쵸? 자, 그래서 얘 또한 주어 자리니까 to부정사로 어, 이렇게 바뀌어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어, 여기서 이제 맥락상 intersperse는 spread 정도의 의미, 그지? 긍정적인 경험을 어, 가운데 이제 부정적인 걸 넣어서 이렇게 흩뿌려 놓는 거, 요렇게 spread 정도로 바꿔 쓸 수도 있겠고요. 우리 adaptation, 아까 adapt를 할 때 우리가 일형식이면 어, 적응하다 의미였는데 이게 이제 타동사가 되면 각색하다라는 의미가 있으니까 adaptation 여기선 적응의 의미지 각색이 아닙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유의어, 아까 동의어의 의미도 같이 알아두면 좋겠죠? 자, eating a Brussels sprout uh, between chocolate chips or viewing commercials between parts of T V shows 까지가 동명사 주어라서 지금 뒤에 disrupt가 단수 취급, 그 다음에 과정 목적어 이렇게 나와 있는 구조예요. 어, 그래서 음, 자, 이런 방울 양배추를 먹는데 뭐 사이에? 맛있는 초콜릿 칩들 사이에 덜 맛있는 방울 어, 이런 양배추 같은 것들을 먹는 것이라든지 아니면은 아니면은 또 뭐도 있어? 이 동명사가 지금 두 개가 병렬이야. 어, 그래서 광고들을 보는데 뭐 사이에 음, 재미있는 러닝맨 같은 티비쇼의 어, 부분 부분 사이에 어, 이런 덜 재미있는 광고들을 본다라는 거. 이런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자, 동명사가 이렇게 or로 병렬돼 있으면 두 번째 be의 수일치가 일어나니까 뒤에 삼 인칭 단수라서 s 붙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뭐를 방해하더라? 그 과정. 여기서 그 과정은 맥락상 무슨 과정이야? 적응, 긍정적인 경험에 대한 적응 과정이 되겠죠. 그래서 adaptation의 의미로 쓰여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disrupt의 동의어, 아까 여러 가지 방해하다라는 어, 단어들을 봤으니까 이 자리도 같이 정리해 주시고요. The less positive moment takes the following positive one new again and thus more enjoyable. 자, 그래서 덜 긍정적인 경험. 어, 예를 들어서 초콜릿 칩 먹다가 갑자기 방울 양배추를 먹는 덜 긍정적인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러닝맨 같은 재밌는 쇼를 보다가 갑자기 광고를 보는 덜 재밌는 긍정적인 경험이라든지 이런 순간이 뭐를 어떻게 만들어요? 다음에 따라오는 긍정적인 그 것을, 그 순간, 여기 one은 여기서 moment를 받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어지는 그 순간을 어떻게 다시 새롭게 만들고 또는 따라서 더 즐겁게 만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 문장도 지금 음, 이런 the less positive, 이거 less가 몰이 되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다음 경험을 더 재밌게 만들려면 덜 즐겁거나 덜 긍정적이거나 어, 그 부정적인 이런 단어가 나와야 되는 자리예요. 어, 그 다음에 다음에 그런 긍정적인 그런 moment를 어떻게 만든다? 이거 오형식 동사로 쓰여서 형용사 일 그리고 이 뒤에 형용사 이 이렇게 병렬된 거야. 어, 그리고 이 thus 같은 부사는 hence나 therefore 같은 어, 따라서 그러므로라는 의미의 어, 접속 부사로 쓰였습니다. 음. 자, 그래서 어, 얘 또한 이렇게 어, 글의 내용을 정리를 해봤는데 어, 사실 문법적인 부분들 어, 그 부분도 나올 수 있는 부분 같고요. 어, 또는 이제 A, B, C 순서 배열, 여기도 이제 어, but 같은 but이나 어, 이렇게 문장이 끊기는 구간 구간을 쪼개놓고서 A, B, C 순서 배열 문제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어, 좀 많이 읽으면서 체화하길 바랍니다.